함께 보겠습니다. 오늘 함께 은혜 받으실 말씀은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 구약성경 사백이십칠 페이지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사울이 왕이 될 때에 사십 세라 그가 이스라엘을 다스린 지 이 년에 이스라엘 사람 삼천 명을 택하여 그 중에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믹마스와 베델산에 있게 하고 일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있게 하고 남은 백성은 각기 장막으로 보내니라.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치매 블레셋 사람이 이를 들은지라. 사울이 온 땅에 나팔을 불어 이르되 히브리 사람들은 들으라 하니 온 이스라엘이 사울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것과 이스라엘이 블레셋 사람들의 미움을 받게 되었다 함을 듣고 그 백성이 길갈로 모여 사울을 따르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모였는데 병거가 삼만이요 마병이 육천 명이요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더라. 그들이 올라와 벳아벤 동쪽 믹마스에 진침해 이스라엘 사람들이 위급함을 보고 절박하여 굴과 수풀과 바위 틈과 은밀한 곳과 웅덩이에 숨으며 어떤 히브리 사람들은 요단을 건너 갓과 길르앗 땅으로 가되 사울은 아직 길갈에 있고 그를 따른 모든 백성은 떨더라. 사울은 사무엘이 정한 기한대로 이레 동안을 기다렸으나 사무엘이 길갈로 오지 아니하매 백성이 사울에게서 흩어지는지라. 사울이 이르되 번제와 화목제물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여 번제를 드렸더니 번제 드리기를 마치자 사무엘이 온지라. 사울이 나가 맞으며 문안하매 사무엘이 이르되 왕이 행하신 것이 무엇이냐 하니 사울이 이르되 백성은 내게서 흩어지고 당신은 정한 날 안에 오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은 믹마스에 모였음을 내가 보았으므로 이에 내가 이르기를 블레셋 사람들이 나를 치러 길갈로 내려오겠거늘 내가 여호와께 은혜를 간구하지 못하였다 하고 부득이하여 번제를 드렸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르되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도다. 왕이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왕에게 내리신 명령을 지키지 아니하였도다. 그리하였더라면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위에 왕의 나라를 영원히 세우셨을 것이거늘 지금은 왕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이라. 여호와께서 왕에게 명령하신 바를 왕이 지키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그의 마음에 맞는 사람을 구하여 여호와께서 그의, 그의 백성의 지도자로 삼으셨느니라 하고 사무엘이 일어나 길갈에서 떠나 베냐민 기브아로 올라가니라. 사울이 자기와 함께한 백성의 수를 세어보니 육백 명 가량이라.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그와 함께, 그가 함께한 백성은 베냐민 게바에 있고 블레셋 사람들은 믹마스에 진쳤더니 노략꾼들이 새배로 블레셋 사람들의 진영에서 나와서 한 대는 오브라 길을 따라서 수알 땅에 이르렀고 한 대는 벧호론 길로 향하였고 한 대는 광야 쪽으로 스보임 골짜기가 내려다 보이는 지역길로 향하였더라. 그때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습니다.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베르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었는데 곧 그들이 괭이나 삽이나 쇠스랑이나 도끼나 쇠채찍이 무딜 때에 그리하였으므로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어귀에 이르렀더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기도해 주셔서 수양회 잘 다녀왔습니다. 예, 오늘 사무엘상 십삼 장 일 절에서 이십이 절의 말씀으로 명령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사무엘이 가서 좀 기다려라 이렇게 얘기했는데, 오늘 이야기의 줄거리는 사울이 칠 일을 기다리지 못하고 기, 기다렸는데 사무엘이 오지를 않으니까 뭐 요거에 대한 해석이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하여튼 뭐 오지 않으니까 그거를 못 이겨가지고 스스로 이렇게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게 되고, 그것이 딱 지켜보고 있었던 듯이 사무엘이 딱 끝나자마자 나타나가지고는 당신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아서 나라가 길지 못할 것입니다 합니다. 근데 우리가 오늘 이 모든 상황들을 지켜보면 하나님께서 내리신 명령을 우리가 지킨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일인가, 힘든 일인가. 오늘 사울의 변명, 사울의 이 명령을 지키지 못한 것에 대한 변명은 내가 부득이하게 그렇게 했습니다 라는 것이죠. 사울이 사무엘에게 들은 것은 기다려라 하는 것이었고, 뭐 언제까지 오기는 올 테니까 기다려야 됐을 텐데, 왜냐하면 사무엘이 하나님의 마지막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지금까지 구원해 왔고, 사우, 사, 사무엘이 요 앞장에서 고별설교를 하면서 내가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그 일들을 했, 했던 것을 여러분들이 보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사람들이 네, 맞아요, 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사우, 사, 사사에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역사를 보면 그 사사가 함께하는 날 동안에는 평안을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은혜를 주셨다는 것을 우리가 사사, 사사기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사를 세우셨을 때 그 사사를 통해서 구원을 베풀어 주시고, 그 사사가 통치하는 동안에, 그 사사가 재판관이 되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는 동안에, 그럼 여전히 왕은 누구세요? 하나님이 왕이세요. 그 하나님이 왕이신 것을 사람들에게 잘 가르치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다스리신다는 것을 나타낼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평안히 살아갔는데, 그 살아가는 와중에 또 이렇게 못된 일들을 하고, 그 사사가 죽고 나면 또 못된 일들을 많이 하고 우상을 섬기게 되고, 왜냐하면 아직 이 가나안 땅에 온전하게 정복을 하지 못하고, 우리가 삼손 이야기만 봐도 뭐 아랫마을만 내려가도 이방 여인이, 블레셋 여인이 있을 정도로 이렇게 섞여서 살고, 오늘도 여기 보면 벼리려고, 농기구들을 벼리려고 하면 사마리아로 내려가면 거기 블레셋 사람들의 대장간이 있는 이런 걸 보면 뭐 어디 지금처럼 우리가 뭐 국경으로 뭐 넘어가고 뭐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바로 옆에 이렇게 다 사니까, 어, 물론 이제 모여서 중심적으로 사는 곳은 다르기는 합니다만, 그래도 이제 흩어져서 이렇게 같이 살다 보니까 계속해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 거죠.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 왕을 세워달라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요구를 하나님 앞에 아뢰, 아뢰었을 때 하나님께서 저들의 말을 들어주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앞에서 지난주에 보았던 것처럼 왕을 세우고 나라를 새롭게 하는 왕의 즉위식을 이제 열게 되는 그런 일들도 있었죠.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한번 생각해 볼 것은 사울이라는 왕을 왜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는가 하는 것이죠. 우리가 앞에 표현해 보면 사울을 블레셋 사람들을 치기 위해서, 개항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세워주셨다 했습니다. 물론 주변에 뭐 암몬이나 뭐, 뭐 이런 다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 이 이스라엘을 핍박하는 사람들이 분명히 또 있어요. 다른 왕국도 있습니다만 특별하게 블레셋을 꼬집어가지고 하신 이유는 뭐 하나님의 주신 그 기업, 가나안 땅에 국한되었다고 생각하면은 해석하기가 제일 좀 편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가나안 땅에 아직 온전하게 정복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가나안 땅에 아직 정복되지 않은 민족 블레셋을 하나님께서 없애고 또 그들과 함께 싸워서 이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성취하게끔 하시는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면 우리가 딱 이해가 쉽게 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서 지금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주시는 음성은 여전히 우리는 사실은 이 세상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딱 우리끼리만 모여가지고 뭐 신앙 공동체를 하는 게 아니고 여전히 우리는 세상 속에서 살아갑니다. 많은 사람들은 신앙 공동체를 세워서 우리끼리 막 열심히 해보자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여러분 신앙 공동체라는 것이 되게 겉에서는 좋아 보이고 사람들이 혹하고 겉으로 볼 때는 좋아 보이는 것 같아도 그 세대도 다 잘 못할 때가 거의 구십구 퍼센트예요. 그 다음 대로 넘어가면 신앙의 그 공동체라고 자기들끼리 따로 나와서 사는 사람들 보면 다 이게 무너지기 십상이에요. 왜냐하면 사람의 죄된 본성이라든지 함께 한 마음을 가지고 간다는 건 자기 세대에는 가능할지 몰라도 그 다음 세대로 넘어가면 혹은 시간이 지나가면 이 약해질 수밖에 없는 게 사람이에요.
사울이 왕이 될 때에는 정말로 하나님 앞에 그 사람들 앞에 숨기도 하고 사람들이 뭐 험한 소리를 해도 거기에 대해서 반응도 못하고, 대신에 자기가 정말 하나님께서 큰 승리를 주셨을 때, 하나님의 신에 감동되어서 큰 승리를 가져왔을 때는 사람들을 향해서 뭐 이렇게 오늘은 죽이지 말자 하면서 이렇게 나오는 장면도 나오잖아요. 사울이 굉장히 사람들을 이렇게 두려워하고 사람들 앞에 자기가 왕이 된 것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더 적극적이지 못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여기 이 다스린 지 이 년에 사십 세의 왕이 되었고 다스린 지 이 년에 삼천 명을 이제 자기의 친위 군병들을 뽑게 되는데요. 삼천 명을 뽑아서 이천 명은 자기와 함께 있게 하고 천 명은 요나단과 함께 베냐민 기브아에 자기의 고향에 있게 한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 블레셋 사람들이 이 사울과 이 이스라엘 왕국을 대적하러 올라옵니다. 왜냐하면 요나단이 까불어서 그래요. 요나단이 까불어가지고. 오늘 거기 성경에 보면 요나단이 삼 절에 보면 요나단이 게바에 있는 블레셋 사람의 수비대를 쳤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니, 지들끼리 이렇게 잘 예쁘게는 아니지만 나라를 세웠다니까 왕이 됐다니까 그냥 살면 좋은데 그게 아니고 이 요나단이 와가지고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 그러니까 제일 자기들이 생각할 때는 블레셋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가장 국경이라고 할 수 있겠죠. 와서 거기를 쳐서 노략을 하니까 오늘 여기 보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놈들 끝장을 내자 하고 왔는데 오늘 성경에 거기 말씀을 보면 병거가 삼만, 마병이 육천 명, 백성은 해변의 모래같이 많았다라고 오 절의 말씀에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병거가 삼만 대, 요즘 말로 치면 탱크가 삼만 대 이런 거니까 엄청난 군대가 있는 것이고, 우리가 그리고 저, 이 병거는 둘째 치고라도 사실은 병거가 굉장히 큰 힘을 나타내는 의미입니다만은 오늘 성경에 보면 요나단하고 사울 외에는 철병기를, 칼을 든 사람이 이스라엘 백성 중에는 없었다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전력의 차이가 있어도 있어도 너무 큰 거죠. 이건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오늘 사도 바울, 이, 이 사울과 함께한 사람들은 육백 명가량이라고 육 절, 십오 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삼천 명을 뽑아서 자기랑 이천 명 있고 천 명은 요나단이랑 있게 했는데 요나단이 데리고 가서 이렇게 친 것 외에 그 이 블레셋 사람들이 오니까 이것에 대해서 사람들이 숨고 도망가고 막 이렇게 흩어져 가지고 몇 명이 남았다고요? 육백 명이 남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숨고 아니면 전쟁에 가려고 함께 모여있는 곳에 있지 않고 자기들의 곳에 있고 백성들이 두려움에 떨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막 흩어지는 모습을 보게 되는 거예요. 이런 모습을 보게 되니까 아니 삼천 명이 있어도 삼천 명이 있어도 될까 말까 하죠. 왜냐하면 병거가 몇 대라고요? 병거가 오늘 거기 보면 삼만이라고 했습니다. 병거가 삼만이면은 여러분 지금 삼천 명이 모였는데 삼만 명, 그것만 해도 십 대 일인데 그냥 사람이 십 대 일이 아니고 지금 이거는 병거잖아요. 병거. 물론 뭐 병거를 피해서 산에 올라가 있으면 병거가 힘을 못 쓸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병거라는 거는 굉장한 그 이 권세, 능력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병거나 마병에 있지 않다. 하나님의 그 힘이, 능력이 병거나 마병에 있지 않다. 물론 우리가 오늘은 보지 않습니다. 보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음 주에 보게 되는 십사 장 말씀에도 요나단이 그런 말씀을 하죠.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구원은, 요한, 이 요나단이 십사 장 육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그래서 자기 병기든 사람이랑 둘이 가가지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큰 승리를, 뭐 요나단이나 그 병기든 자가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스스로 자기들끼리 이렇게 전쟁을 하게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요나단에게 큰 은혜를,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쫓아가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하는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만은, 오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사울 왕에게 어떻게 보면 지금 사울 왕이 이거 말고도 열심히 잘했다고 성경은 기록하거든요. 사울 왕이 한 게 참 많아요. 그런데 사울 왕이 그렇게 오랜 기간 왕이, 왕위에 있었고 백성들을 잘 다스렸음에도 불구하고 특별하게 뭐 사람들에게 뭐 압제하거나 이런 건 아닌데, 그런데 사울이 왜 하나님 앞에서 버려졌고 왜 하나님께서 사울 왕을 쓰시지 않는가 하면 오늘 이 장면 때문이거든요. 사무엘이 분명히 기다리라고 했는데 사울이 기다리지 않고 자기가 이렇게 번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변명 자체는 너무나 어떻게 보면 은혜스러운 변명이에요. 부득이하게 당신이 오지 않으니까, 약속한 시간까지 오지 않으니까 부득이하게 그랬습니다. 지금 다 사람들이 다 도망가고 전쟁 앞에서 내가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해야 될 텐데 내 은혜를 구하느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이 얘기를 들으면 사울이 정말로 이 명령에 칠 일을 정말 기다렸고요. 사람들이 다 흩어지는데도 칠 일을 기다렸고 오지 않았으니까, 사무엘이 오지 않았으니까 하나님, 한, 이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렸는데, 이 이야기만 놓고 보면 사울은 할 만큼 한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오히려 사무엘이 잘못한 거 아닌가, 사무엘이 아니, 제때 오지, 약속한 대로 오지 왜 안 와가지고 이런 사달을 일으키는가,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사, 사, 사울이 왕이 되어서 뭐 이런저런 일도 또 많은 잘못도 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그런 것들은 기록하지 않는데, 오직 이 딱 한 가지를 통해서 사울에게 사무엘이 당신의 나라가 길지 못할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저주잖아요. 이제 왕이 된 지 얼마 되지 않은 왕한테, 그리고 지금 전쟁을 해야 되는 왕한테 이길 것입니다, 하나님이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이런 얘기는 못할 망정 당신의 나라가 길지는 않을 겁니다 물론 그 말 안에는 당신이 어떻게 됐든 이 안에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실 것입니다 하는 내포가 돼 있죠. 지금 망하지 않는 거잖아요. 그죠? 사실 블레셋 사람들하고 지금 자기 육백 명하고 함께, 함께하고 있는 사울하고 전쟁을 한다고 그러면 그냥 뭐 손으로 주먹 다짐을 해도 육백 명이 병거에 탄 사람들만 삼만 명이니까 여러분 백성의 뭐 모래같이 많은 그 골짜기마다 있는 블레셋 사람들을 따지면 그냥 주먹만 가지고 싸워도 지는 게 정상이죠. 그리고 나라가 끝나야죠. 그런데 사울, 사무엘이 사울에게 당신의 나라가 길지는 않을 것입니다 라고 했다는 것은 이 전쟁에서는 당신이 승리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실 것입니다. 물론 그런 말은 없어요. 그러나 그 안에 내포된 뜻을 보면 지금 끝나지 않고 당신의 나라가 길지 않을 것, 그리고 다음에 우리가 이 전쟁 속에서 일어나는 일, 재물을 모든 것을 다 진멸하라고 했는데 진멸하지 않은 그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또 세우실, 다른 사람들 세우실 것입니다 하는 얘기까지 이렇게 넘어가게 되는데요. 이 명령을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해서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다른 말씀을 아니, 아니하시고 뭐 사울, 사무엘도 자기가 늦은 거에 대해서 변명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기다리고 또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은 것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율법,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해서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거죠. 사무엘은 분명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왕은, 왕은 제사를 드릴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명령 속에 그 제사를 드리고 하나님 앞에 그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는 일은, 다스리는 일은 사사로서의 재판관의 역할을 가져간 왕에게, 사울에게 주었지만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은 제사장 혹은 아직은 그래도 살아있고 아직도 사람들 사이에서 영향력을 끼치고 있고 하나님 앞에서 그 제사를 드리는 그 직분을 잘 감당하고 있는 사무엘이 해야 되는 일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지금 왕을 세우셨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나누어 놓으셨는데 이것을 하나님의 그 말씀, 하나님께서 이 일을 감당하는 사람은 내가 따로 세워서 쓰시겠다 하는 그 아론부터 시작되는 그 하나님의 그 명령이 여전히 유효, 유효하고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하나님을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 하나님, 우리는 그의 백성, 우리는 그의 양 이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 음성을 쫓아가야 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내 양은 내 음성을 들으며, 이렇게 분명하게 요한복음에 말씀하시죠. 그러면 그 말씀을 듣고 쫓아가는 거죠. 그렇게 많은 목자들이 있어도 양들이 목자의 음성을 알고 쪼르르 쪼르르 쫓아간단 말이죠.
신기하더라고요. 저기 이스라엘에 가보니까 들판에 양이 많은데 이게 저녁 때쯤 보니까 이렇게 갈라져서 두 패로 이렇게 나눠지는데, 그게 뭐 특별히 그게 뭐가 있는 것도 아닌데 자연히 모여있다가 이렇게 갈라져서 가는 모습을 보게 되니까, 야, 음성을 듣는다는 게 이런 거구나, 명령을 지킨다는 게 이런 거구나, 이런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요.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명령, 하나님께서 사무엘에게 말씀하신, 그리고 사울에게 말씀하신 이 명령은 단순히 기다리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을 얼마나 생명으로 여기느냐 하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을 생명처럼 지킨다고 했다면 사울이 사실 그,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좀 어려움이 있죠. 오늘 부득이하게 이렇게 했습니다. 오늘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이런 상황이 만약에 왔으면 사울처럼 안 할 수 있는 분이 과연 몇 분이나 <laughs> 있으시겠는가. 그죠? 우리가 사울처럼 아니 안 오면 시간이 되고 약속도 안 지켰으면 우리가 뭐 인간적으로 생각할 때 사울이 그닥 잘못한 건 없는 것 같처럼 보이잖아요. 그런데 사무, 사울이 사무엘이 사울에게 이렇게 이야기하고 하나님의 그 말씀에 대해서 뜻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인간적으로 가지고 있는 기준과 우리의 상식대로 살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이고 그것을 붙들어야 하는 것이죠. 여러분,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는 하나님께서 창조의 질서를 주시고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말씀하신 것이 분명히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제 시간이 많이 지나니까 여러분, 우리 지금 여기 계신 분들도 지금 벌써 뭐 오랜 시간을 지나셨으니까 이전에 한 이삼십 년 전하고 지금하고 사회 분위기가 너무 다르잖아요. 그죠? 사회 분위기가 너무 달라요. 옛날에는 뭐 여성의 인권이 신장된 건 좋은데 요즘에는 여자들이 막 이렇게 공권력을 하고 있는 사람을 막 때려도 아무 이 그 뭐죠 이렇게 길거리에서 이렇게 그 흡연 금지 장소에서 이렇게 흡연 금지하고 있는 그, 그 단속하는 공무원이죠. 정식 공무원은 아니지만 그런 사람을 자기 아버지 같은 사람을 담배 못 피겠다고 막 때리는 영상을 제가 뭐 뉴스에서 본 적이 있는데, 그래도 그 요즘에는 남자들이 그렇게 때리면 그냥 맞아야지 뭐 같이 또 드자비질을 하면 뭐 요즘, 요즘은 다 그 거의 백 퍼센트 다 구속되게 돼 있습니다. 여자를 이렇게 잘못했다고 해가지고 그런 거는 뭐 괜찮다고 쳐도 우리 아이들한테 무슨 뭐 평등한 걸 가르쳐야 된다 뭐 이러면서 여러분 유치원 때부터 동성애 같은 거 괜찮은 거라고 그냥 다 이 성 정체성이 다르기 때문에 그런 거지 다 이해를 해줘야 된다고 지금 가르친다니까요, 여러분.
우리 손주, 손녀들 다 그렇게 그리고 배우고 자라요. 성경의 그걸 배우고 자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명령을 배우고 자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물론 이방인들이라든지 억압당하는 사람들의 그런, 그런 사람들 돌봐주는 거는 좋아요. 그런 정신은 오케이예요. 그런데 그런 거를 교묘하게 비틀어가지고 그런 방향으로 사람들을 이끌어가니까 지금 세상에 옳은 게 정말 뭔지를 사람들이 모르는 시, 시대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울, 사울을 생각할 때 정말 부득이하게 지금 사무엘이 오는 것을 기다리고 있는데 얼마나 막 마음이 타겠어요. 기다리라고 했는데 사, 사무엘은 오지 않고 정말 얼마나 마음이 타겠어요. 백성들이 그, 그나마도 없는 백성들이 군사들이 삼천 명 중에 다 흩어지고 육백 명밖에 없고 막 도망가서 숨고 두려워서 떨고 이러는데, 아니 마음이 안 흩어질, 마음이 안, 안 움직일 그런, 예, 여러분 그런 다짐이 있으세요? <laughs> 우리가 정말 사울왕이라면 충분히 사울왕이 이해가 됩니다. 이해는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 사무엘이 기다리라 했던 그 이야기 가운데 할 수 있는 일과 기다리는 것에 끝나지 않고 할 수 있는 일과 할 수 없는 일에 대한 경계가 있다는 것이 오늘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제목 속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내용이가, 내용이라고 생각이 되집니다. 우리가 이렇게 혼탁한 세대를 살아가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살아간다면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바 그 복의 일, 일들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겠고, 여러분 사울이 지금 이 사람의 수에 얼마나 민감한지를 우리가 또 알 수 있는데, 반대로 요나단은 사울이 먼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의 수비대를 친 게 아니고 아들이 먼저 가서 치잖아요. 그리고 이 다음 장에도 우리 보면 사, 요, 이, 이 요나단이 자기 경비는 자하고 둘이서 단독으로 올라가가지고 하나님 앞에 은혜를 구하고, 사람의 수에 많, 많, 사람 수에 많고 적음에 하나님의 구원이 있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믿음으로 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요나단 그 믿음은 어디까지 이어져요? 자기가 왕이 돼야 되는데, 여러분 나중에 우리 보면 아시지만 요나, 요나단이 다윗과 이 귀천을 떠나서 이 나이 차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요나단과 다윗이 마음을 나누는 친구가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하나님께서 너를 통해서 왕국을 새롭게 하시기를 원한다는 그 마음으로 복을 빌어주잖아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사울의 모습이 있고 요나단, 그 아들 요나단의 모습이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정말 우리가 분명하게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 명령에 순종하고 살아갈 때 우리 성령, 지금으로 우리가 말하자면 사도 바울이 말하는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우리가 살아가면, 그리고 우리가 뭐 때때로는 실수도 할 수 있고 어려울 수도 있겠습니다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 복된 길에 우리가 날마다 서 있을 수 있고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오늘 이 한낮에도 그리고 남은 날 동안에도 주의 은혜와, 은혜가 충만하고 또 추워지는 날씨 속에서 강건하시기를 축복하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붙쫓아가리라 이런 기도 제목으로 오늘 저녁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지난 주일에 뭐 토요일 날 저녁부터 해가지고 큰 나라에 조금 그 이태원에서 참사가 일어나서 뭐 국가 애도 기간이라고 지금 정해 있습니다만은 기도해 주시고 또 뭐 이게 인력으로 된 일이 아닙니다.